아, 반영이 아주 이쁜 저 주택을 한번 보러 갈까요? 안녕하세요. 산골전원주택 이야기입니다. 그림 좋죠? 호수가 있고요. 호수를 배경으로 하는 전원주택들이 저기 있습니다. 오늘은 저 주택 중에 하나를 제가 보러 갈 거예요. 호수를 이렇게 배경으로 해서 주택이 쫙 깔려 있고요. 어, 아주 건강한 집을 지었어요. 반영도 이쁘죠? 황토주택이에요. 황토주택인데 외부는 관리하기 편하게 벽돌로 마감을 했고, 내부는 음, 젊은 건축, 젊, 젊은 분이 건축을 하는데 어, 정말 실용성 있게 요즘 퓨전형 황토주택을 짓습니다. 여기 횡성군 공근면이고요. 정말 그림 같은 풍경이 이렇게 펼쳐져 있죠. 이렇게 아주 고즈넉한 산책로가요, 한 사 킬로미터 이상 뻗어 있어요. 쭉 뻗어 있고 차량도 거의 안 다니죠. 그런가 하면은 한편에 정비는 안 돼 있지만은 정비는 안 돼 있지만 계곡 물소리 들리죠? 이 속에 물은 아주 수량이 풍부합니다. 정말 이쁜 계곡이 있고요. 이렇게 주택들이 들어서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좋은 호수가 이렇게 있고, 이 호수가요, 상당히 재밌는 낚시꾼들한테는 요람이에요. 유료 낚시터가 아니고 무료거든요. 무료로 낚시할 수 있는 공간인데, 어, 여름에는 일반적인 붕어 낚시 같은 거 하고요. 겨울에는 빙어가 여기서 나옵니다. 빙어는 물이 좋은 데서만 사는 거죠. 빙어 낚시가 여긴 또 아주 압권입니다. 지금 이 부지는 아주 따끈따끈한 주택이에요. 아직 준공도 안 받은 주택이거든요. 준공도 안 받은 주택인데 이렇게 텃밭을 지금 만들고 있는 과정이고요. 텃밭은 만들어질 겁니다. 텃밭은 만들어지고 이렇게 있고, 그런데 이 부지가 좋은 점이, 어, 여기 저수지 부지가 보너스가 한 이십 평 정도 있고요. 도로 부지가 한 오십 평 있고, 그래서 토탈 내가 사용할 수 있는 땅은 상당히 넓어요. 이백사십삼 평이네요. 이백사십삼 평이에요. 잔디가 참 이쁘게 자랐죠. 잠깐 저희가 장마 때 짬을 내서 와서 찍는 거거든요. 저희들이 열심히 촬영합니다.
칭찬 한마디 해주시면 좋고요. 좋아요, 구독 버튼은 공짜입니다. 그러면 좋아요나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은 저희 동영상 제작하는데 상당히 많이 힘이 되거든요. 여긴 뒷개치고요. 그 여기다가 조그만 창고를 지어도 되고요. 어, 여러 가지로 좀 좋습니다. 옆이고 여기는 뒷개치고요. 뭐 창고를 지어도 괜찮겠죠. 자, 집을 한 바퀴 돌았어요. 여기 텃밭 공간 옆에 또 있고요. 어, 야외 수전이 여기 있네요. 여기서 물을 얼마든지 뽑았을 수 있고요. 상수도 곧 들어오고요. 현재 지하수하고 겸용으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호수 경관이 정말 기가 막히죠? 바로 집 앞에서, 내 집 앞에서 낚시를 할 수 있는 그럴 정도 호수예요. 자, 좋죠? 자, 이 주택, 이 주택 한번 들어가 볼 거예요. 이 집은 어, 겉에는 관리하기 편하게 벽돌로 했잖아요. 내부는 최고급 자재를 썼어요. 어, 좌측에 큰 신발장이 있고 여기 안에 들어오니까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전부 편백나무하고 황토만 썼어요. 완전 친환경이죠. 정말 어마무시한 거실이 있죠. 거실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에서 밖으로 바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고 여기 다용도실이 있고요. 다용도실이거든요. 자, 여기에서 오, 여기가 바로 데크니까 파티룸을 하나 만들어도 되겠죠? 여기다 파티룸을 만들면 정말 굉장히 좋은 공간이 되겠죠. 이건 준공 후에 할 일입니다. 준공 후에 할 일이고, 벽도 전부 큰 들보가 있듯이 벽도 전부 편백이고요. 여긴 화장실이요. 공용 화장실이고, 여기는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인데 굉장히 크고 좋죠. 전부 여기는 편백, 그 다음에 황토마감, 편백. 그리고 자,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 굉장히 큽니다. 건평이 딱 정삼십 평이니까 정말 크게 나오죠? 여기도 역시 매일반이에요. 편백, 황토, 편백, 천정도 편백이고요. 나무 있고요. 제대로 지어진 겁니다.
예, 제대로 지어진 거고요. 자, 여기는 드레스룸 겸 드레스룸 겸해서 쓸 수 있는 곳이고, 여기는 안방 화장실입니다. 안방 화장실도 정말 단정하게 잘 되어 있죠. 이제 밖에 들어가, 밖에서 저도 여기 모처럼 왔으니까 호수 구경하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베란다에 나와서요. 데크에 나와서 호수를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는 횡성군 공근면이고요. 어, 횡성 아이씨에서 한 십오 분 정도 들어오는 곳이고요. 수도권에서 한 시간 반 정도 되면 들어오는 거고요. 이 집이 건강을 위하고 퓨전 스타일로 관리도 편하게 하기 위해서 겉에는 벽돌, 내부는 순수 황토하고 편백 마감을 했어요. 그래서 대지는, 이 집의 대지는 순수 대지는 백칠십 평이에요. 건평이 삼십 평이고요. 그리고 어, 도로부지하고 보너스가 한 오십삼 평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보너스가 이십 평이, 저수지 부지가 한 이십 평 정도 붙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땅이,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땅이 한 이백사십삼 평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죠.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이 장마가 이렇게 습한데도 황토집 안에 들어가면 저는 참 기분이 좋아요. 왜냐? 황토 스스로가 건강한 집이고 습도를 잘 조절하는 집이잖아요. 전원생활은 건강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이 황토주택도 한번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물건 매매 가격이요, 이억 칠천오백입니다. 근데 경우에 따라서, 사정에 따라서 잘 한번 좀 조절을 좀 해 주실 것 같아요. 조절을 해 주실 것 같으니까 이 물건을 보시고, 어, 나는 이런 집에서 한번 살아보고 싶다. 낚시도 즐기고 이렇게 수도권에서 그렇게 멀지 않는 곳에서 전원생활도 즐기고 산책로도 굉장히 좋고 하는 이런 주택, 횡성군 공근면에 있습니다. 이 물건 한번 보시고 답사 여행을 하십시오. 꼭 매입한다는 것보다 이런 거 답사 여행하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답사 여행 한번 해보시고 이 물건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마음에 드시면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였습니다.